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증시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의 시장 날씨 과연 맑을까요? 흐릴까요? 현재 뉴욕 증시는 따뜻한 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무려 십 퍼센트 급등하고 엔비디아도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시장 분위기인데요. 하지만 저 멀리 구름이 조금씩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구름의 정체는 바로 물가입니다. 최근 발표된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가 갑자기 사 점 구 퍼센트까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이건 마치 오늘 아침엔 선선했는데 갑자기 한낮에 폭염주의보가 뜬 격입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은 이건 단순한 일시적인 더위일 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태풍이 언제 오는지 알려주는 기상 레이더 같은 물가 예측 지표는 break-even 인플레이션 비이아이입니다. 현재 오 년 비이아이가 삼십 년 비이아이보다 더 빠르게 상승 중. 즉, 앞으로 몇 년간 물가가 다시 뜨거워질 수 있다는 신호인데요. 과거에도 이런 패턴이 나타날 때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죠. 지금 시장에는 물가 태풍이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날씨는 어떻게 될까요? 파월이 말한 것처럼 여름이 오기 전에 다시 선선해질까요? 아니면 채권 시장이 경고하는 것처럼 태풍이 강하게 몰려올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시장 예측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증시 날씨 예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예보에서 또 만나요.